안녕하세요. 행복주부TV입니다. 오늘은 세컨하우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정말 중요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4년 동안 세컨하우스를 이용하면서 느낀 현실적인 조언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컨하우스가 과연 나에게 맞는지 확실히 판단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 자연 속엔 정말 많은 종류의 벌레들이 있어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적응이 어려우신 분들이 쉽지 않아요. 세컨하우스는 자연 속에 있기 때문에 벌레와의 전쟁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름엔 모기, 개미, 심지어 예상치 못한 뱀이나 작은 동물까지 찾아올 수 있어요. 그리고 갑작스러운 정전이나 수도 문제 같이 예상하지 못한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잘 받아들이지 못하신다면 세컨하우스는 정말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이제 시간이 부족한 취미 부자분들 있잖아요. 세컨하우스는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잡초를 치우거나 정원을 관리하는 데도 시간이 꽤 걸려요. 특히 평소에 취미생활이 많아서 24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세컨하우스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유지보수하고 예쁘고 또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소소하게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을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돈이 묶이면 안 되시는 분들. 누구나 다 돈이 묶이면 안 되시겠지만 세컨하우스는 현금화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바로 팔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안 팔릴 수도 있습니다. 여유 자금이 충분하셔서 이 돈이 없어도 된다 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없으면 나중에 오히려 엄청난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공구나 기계를 다루기 어려우신 분들. 시골에는 작은 수리 하나하나에 돈이 듭니다. 수도 문제, 나무 관리, 간단한 페인트 칠까지 모두 본인이 해결하셔야 될 때가 많아요. 공구 사용이 어렵거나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은 이 부분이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과 비용이 늘어난다는 건 물론 잘못하면 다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심적으로 부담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계를 다룰 줄 알고 기본 수리를 할 수 있는 스킬이 좀 필요합니다. 처음 농막을 사고 그해 겨울에 누전 차단기가 자꾸 떨어져서요. 남편이 직접 사와서 갈았고요. 텃밭에 덩쿨 올리는 틀도 직접 만들어서 하고, 모기장도 저희가 직접 사서 다 설치하고, 잡초도 처음엔 손으로 했었는데요. 너무 힘들어서 이제 기계로 사서 하고 있는데, 확실히 기계가 처리하는데 훨씬 빠르고 편하거든요. 다양한 곳에 장비를 써야 하는 곳들이 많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꼭 단점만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 네 가지는 4년 동안 주말 농장을 구매하고 직접 이용하면서 경험했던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한 느낀 부분들입니다. 세컨하우스는요, 로망만으로 시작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매우 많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나에게 과연 맞는지 잘 판단하셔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본인한테 맞는 좋은 세컨하우스 주말 농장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